인류의 생활을 바꿀 희대의 발명품, 쏘기만 하면 빤스를 훔칠 수 있는 무척이나 탐나는 이 총. 지금부터 이 총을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남의 가방을 세배서 도망가는 좀도둑놈. 이 좀도둑을 잡고자 공짜로 줘도 안 입을 아주 이상한 복장을 한 여성 히어로가 나타납니다. 아니, 이게 뭐라고 슬로우로 두 번씩이나? 저 놀라는 연기력 보소. 네 연기력에 내가 더 놀랬다. 비싼 의상도 아닌 것 같은데 디테일하게 구석구석 의상을 자랑하는 감독놈.
許しません。
그녀의 한없이 허접한 의상에 좀도둑은 빵 터지게 되고 이에 빡쳐서 두 주먹을 불끈 쥐는 그녀. 그리고 시작된 이 둘의 맞짱. 아니, 이게 대체 뭐라고 슬로우를 이딴 걸 두 번씩이나. 도둑놈이 한 방에 쓰러지게 되고 때마침 나타난 가방의 주인은 그녀에게 고맙단 인사를 하지만 정작 그녀는 더럽게 시크한 척 아무런 대답이 없이 홀연히 그곳을 떠납니다.
どうもありがとう。
그런데 떠나는 그녀의 뒷모습을 몰래 바라보는 한 아저씨. 이 아저씨는 아주 음흉한 미소를 남깁니다. 사실 좀도둑을 잡았던 그녀의 정체는 바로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었죠.
ね
그리고 음흉한 미소를 띤 이 아저씨는 이상한 악당을 섭외해서 이 세상에 나오면 안 되는 희대의 발명품을 만들어내게 됩니다. 이 발명품은 지나가는 사람들을 향해 총을 쏘면 그 사람의 빤스를 훔치는 희대의 아이템이었죠. 와, 이 정도면 노벨상감 아닌가? 다음날 아무런 맥락도 없이 제자와 함께 웃으면서 길거리를 방황하는 이 선생님. 근데 옆에 저거 고등학생이 아니라 고등학생을 빙자한 아저씨 아닌가요? 그리고 난데없이 나타나는 악당들. 선생님은 노인 공경, 아니 제자를 걱정하는 마음에 제자에게 도망가라고 말을 합니다. 이때다 싶어서 지만 살려고 뒤도 안 돌아보고 냅다 도망가는 제자놈. 하지만 이내 금방 잡히고 말았죠. 이럴 거면 대체 왜 도망을 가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제자가 붙잡히자 곧바로 장난감을 꺼내서 변신을 하는 그녀. 그녀는 제자를 구하러 부랴부랴 날아가지만 이미 제자는 아무런 이유도 모른 채 신명나게 처맞고 있었죠.
え。お待ちなさい。
그리고 이때 제자를 구하고자 때마침 나타난 그녀. 그녀의 등장에 망할 감독놈은 이때다 싶어서 또 허접한 의상을 강조합니다.
아니 이게 뭐라고 슬로우로 또 두 번씩이나 보여주냐. 아우 징하다 진짜. 사실 이 아저씨가 제자를 끌고 온 건 그녀를 이곳으로 유인하기 위해서였죠. 그렇게 희대의 발명품으로 그녀의 빤스를 세비는데 성공한 이 아저씨. 빤스가 없어진 줄도 모르고 신명나게 싸우는 그녀의 모습에 제자는 쌍코피를 터뜨리게 되고 이제서야 빤스가 없어진 걸 알아챈 그녀. 이렇게 이 영화 최고의 수혜자는 바로 이 고삐리 놈이 되고 이렇게 영화는 맥락 없이 끝이 납니다. 아싸 가오리 리뷰를 맛깔나게 잘 보셨나요? 대체 평상시에 무슨 생각을 하고 다니면 이런 영화를 만들 수 있을까라고 느끼게 한 이 작품은 2014년도에 일본에서 DVD로 발매된 미숙녀 가면 폰테인이라는 영화입니다. 이 작품을 만든 무사시 토라노라는 감독은 2011년부터 지금까지 수십 편의 특촬물을 제작해 왔었는데 이 감독은 그냥 빤스를 좋아하는 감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딱히 별로 하는 게 없었던 여자 주인공은 1979년생인 유키 미사라는 배우가 맡았는데 그녀는 2010년부터 이런 특촬물을 찍기 시작했습니다. 초기에는 그냥 단순히 의상만 변신하는 수준이었다가 2013년부터는 난데없이 얼굴에 가면을 쓰기 시작하여 이런 컨셉을 유지하고 2014년에는 이 작품을 마지막으로 특촬물 시장에서 은퇴를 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상업영화 두 편을 찍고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배우죠. 지금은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녀의 전성기 시절에는 마니아들 사이에서 꽤나 인기가 있었다고 하네요. 지금은 무엇을 하는지 정체를 알 수 없는 배우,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작품을 만들었는지 그 정체를 알 수 없는 감독이 만든 환상적인 영화 미숙녀 가면 폰테인이었습니다. 그럼 저의 리뷰를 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앗싸 가오리!